어, 제가 일전에 해외에서 단 천 불로 한달만에 육만 불 수익을 냈다는 영상을 공개한 적이 있었죠. 자, 그리고 해당 전략을 실제로 일주일간 제가 직접 투자를 했었고 결과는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. 자, 일주일 동안 단 한 번의 손절 없이 정말 운 좋게도 진입할 때마다 이 수익이 발생했는데요. 자, 오늘은 업비트, 빗썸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현물 투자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겠지만 이 매매 전략 자체는 단순하고 직관적입니다. 하지만 이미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지표들인 만큼 이 수익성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는데, 그동안 근거 없이 무지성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전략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금일 영상만큼은 필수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투자에 큰 행운이 따르실 겁니다. 자, 먼저 공지사항부터 짧게 말씀드리자면 이 매매 지표를 연구하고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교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딩을 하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방 아니고요. 이 지표에 대한 교육을 해드리고 더 나은 승률 좋은 지표를 찾기 위해 연구하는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초보자부터 중급자, 고수분들까지 제한 없이 입장 가능한 교육방이니까 뭐 그동안 본인만의 매매법이 없다, 아니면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고, 입장 관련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필요한 차트는 이 트레이딩뷰가 아닌 업비트나 빗썸으로 켜주시면 되는데, 어, 설명은 제가 업비트 사용자가 많으니까 이 업비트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필요한 지표부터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요. 이 업비트 차트를 보면 기본 차트가 있고 트레이딩뷰가 있죠. 자, 비교적 익숙한 트레이딩뷰 차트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, 이 필요한 지표는 상단에 있는 이 지표 탭을 클릭하셔서 자, 여기서 추가하시면 되는데, 일단 해외에서 사용한 매매 지표는 두 개입니다. 자, 지수 이동 평균선인 이엠에이와 이 stochastic 알에스아이 각각 검색하셔서 추가하시면 되는데요. 아, 먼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각 지표를 짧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이엠에이 지표는 이동평균의 한 종류로 다른 이평보다 지연이 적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설정값은 이백으로 바꿔주시면 되는데, 자, 이백일로 이렇게 설정을 했다는 건, 어, 장기 추세를 파악하기 위함이고, 만약 이백 이엠에이 상단에 캔들이 위치한다면 상승 추세, 아래에 있다면 하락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있는 stochastic 알에스아이 지표는 이 기존 알에스아이 지표의 민감도를 높여서 과매수와 과매도 영역을 더 세밀하게 파악하기 위해 개발된 지표라고 보시면 되고, 주로 가격의 움직임이 빠르게 변할 때 사용하기 좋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활용 방법은 이 기준선 이십 선과 팔십 선, 그리고 퍼센트 K선, 퍼센트 D선으로 자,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두 선이 기준선 팔십 선을 상방 돌파하고 위에 형성된다면 과매수 구간으로, 즉 매수가 과열된 구간이기 때문에 자, 앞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, 이 기준선 이십 선을 이렇게 하방 돌파하게 된다면 과매도 구간으로, 자, 매도가 많아서 지금이 저렴한 구간이다 라고 해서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기본 지표의 사용 방법이고 뭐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이 부분 주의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현물 투자에서 이 타점 잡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, 이 최근까지 가장 많은 거래량이 발생했던 이 리플 엑스알피 차트를 켜놓고 타점 구간을 설명드릴게요. 자, 진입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만 지키시면 되고, 먼저 현재 추세를 파악해야 합니다. 당연히 우리는 현물 투자고 매수 진입만 유효하니까 이 상승 추세인지를 파악해야겠죠. 만약 캔들이 이엠에이 상단에 이렇게 위치한다. 그럼 상승 추세로 보기 때문에 두 번째로 stochastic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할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리고 이 K선과 D선이 이렇게 기준선 이십 선 밑으로 내려가서 과매도 구간이 만들어졌다면 퍼센트 K선이 퍼센트 D선을 골든 크로스하는 구간에 매수로 진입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매도 시점은 이 두 선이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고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는 구간에 익절하시면 됩니다. 자, 간단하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손절매 구간인데요. 이 트레이딩을 제안한 트레이더는 손절매 구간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명확한 기준을 잡아드리면, 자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심플한 건 이 단기 매매인 만큼 손절매 구간은 타이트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 타점이 나온 캔들의 직전 저점 구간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예시 구간부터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, 일단 타임 프레임은 짧은 봉에서 사용하기 좋은 전략이기 때문에 이 십오 분 봉으로 설정을 해놨고, 자, 이 구간을 보시면 현재 리플 가격이 이백 이엠에이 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아무 구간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하단에 있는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이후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 그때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되고, 익절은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고 데드 크로스가 발생할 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타점이 완성된 구간은 이 구간. 자, 여기서 진입을 하고, 자, 익절 구간은 자, 이 구간입니다. 자, 그럼 단기 수익 자체는 대략적으로 플러스 육 점 팔 퍼센트 되겠네요. 제가 이 방법을 설명드리는 건 최근에 이 코인 시장이 크게 오르면서 코린이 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어요. 근데 그분들을 보면 아무런 근거 없이 매매하거나 오르는 종목에 불타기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, 자, 그런 방법보다 이런 기술적 도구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영상으로 설명드리게 되었고, 자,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자, 이백 이엠에이를 이렇게 활용하게 된다면 타점의 신뢰도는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지만 아무래도 추세 변화 자체가 쉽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, 매매할 때 지루할 수 있어요. 자, 이런 분들은 이엠에이를 이백 일이 아닌 오십 일로 설정을 해놓고 매매를 하게 된다면 자, 이백 이엠에이보다 더 빠른 타점 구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만큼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오십 일로 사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손절매 구간을 짧게 잡고 확실하게 칼같이 대응하는 게 자신이 있는 분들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예시 구간을 말씀을 드리면 자, 이 구간이 될 수 있겠죠. 자, 현재 노란색 선이 오십 일, 흰색 선이 이백 일선입니다. 자, 만약 이백 일선에 대한 타점이 충족을 하려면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됐지만 만약 오십 일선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이 타점 형성된 구간에 진입한다라고 하면 조건이 형성된 구간은 바로 이 구간이겠죠. 자, 그럼 이백 이엠에이가 형성된 구간은 이 구간보다 오십 이엠에이로 했을 때 약 이 점 삼 퍼센트 더 여기서 수익 볼 수 있었던 구간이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설정값만 오십 일로 변경되는 거고 타점은 똑같이 잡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업비트가 아닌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하기 좋은 또 전략 지표가 있는데요. 아, 지표는 트레이딩뷰 전용 유료 지표지만 특별히 이 텔레그램 교육방 참여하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지표인데요. 자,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 트랩 추세 전략이라고 있습니다. 자, 해당 전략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볼린저밴드 기반으로 가장 승률이 높은 지표들만 활용해서 자, 직접 개발한 전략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지표도 뭐 현물 투자나 선물 투자에 다 사용 가능한 전략이고 삼십 분봉 이상에서 아주 효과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이 교육방 참여하시고 무료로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, 구독해주시면 더더욱 좋고요. 자, 금일 업비트 빗썸에서 활용 가능한 단기 트레이딩 전략 살펴봤는데 어, 해당 전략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지표 교육방에 이미 교육을 해드렸으니까 더 알고 싶다 하시면 참여하시면 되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